대한민국에서 가장 고생하고 있는 직업 베스트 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생하고 있는 직업 베스트 오 순위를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진실성과 팩트를 기반해야 되기 때문에 챗지피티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공공기관 통계, 언론조사, 노동환경 보고서 등을 기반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생하는 직업 탑텐을 객관적 자료 기반 플러스 에이아이의 분석적 견해로 세부 평가한 내용입니다. 본 영상 제작은 댓글 요청에 의해 제작한 영상입니다. 십 위는 버스택시 운전기사입니다. 버스택시 운전기사 장시간 운전, 사고 위험, 무리한 노선 및 수익 구조, 고령자 비율 높음한 도시의 생명선을 책임지는 운전자가 가장 피곤한 구조에서 살아간다는 점은 구조적 모순이 있습니다. 구 위는 환경미화원 청소노동자입니다. 이분들은 새벽 근무, 안전사고 위험, 사회적 무시와 차별이 존재합니다. 평균 연령 오십칠 세 이상, 가장 필수적인 노동이면서도 보이지 않는 사람 취급받는 구조는 한국 사회 계급 감수성에 반영됩니다. 팔 위는 학교교사, 중고등학교 기준입니다. 업무량 폭주, 행정 플 교육 플러스 생활지도, 교권 추락, 악성 민원, 미래를 키운다는 사명감과는 반대로 현실은 보호받지 못한 교육 전문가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칠 위는 콜센터 상담사입니다. 그분들은 욕설, 성희롱, 폭언 반복, 감정노동 최상위 직군으로 퇴사율 업계 최고 감정 쓰레기통이라는 자조가 나올 만큼 비인간적 대우를 받는 디지털 사회의 하부 구조의 문제점 하나입니다. 육 위는 요양보호사입니다. 고령자 신체 케어, 밤샘 근무, 치매 환자, 감정 소진, 최저임금 대 노동의 성격은 간호사에 버금가지만 처우는 현저히 낮아 돌봄의 사각지대를 상징합니다. 오 위는 건설 노동자입니다. 계절 무관, 폭염 한파 등에 노출되어 있으며 추락 등 중대재해 빈발, 하루 일당제 불안정, 외국인과 고령자 중심 사회 기반 시설을 만드는 사람들이 정작 안전하지 못한 환경에서 생명을 걸고 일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의 조그만 실수는 생명과 직결될 정도로 고되고 위험한 일입니다. 사 위는 군인, 특히 부사관입니다. 훈련, 야간 연계, 전시 대비까지 수행, 계급 조직 문화의 스트레스, 사회 전직 시 역차별 인식 존재 위험성과 규율에 얽매인 삶을 살면서도 사회는 복지받는 직업으로 오해, 국방을 떠받치지만 사회적 예우는 부족합니다. 특히 국민들이 군인연금이 많이 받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그들이 많이 받는다는 기준은 대부분 장교 기준인 경우가 많습니다.
삼 위는 택배기사, 배송 노동자입니다. 하루 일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노동, 분류작업 미지원, 고령화 지속, 산업재해율 높습니다. 산재보험 청구 최상위 업종 중 하나. 고객과 시스템 사이에서 인간이 자동화되지 않은 기계처럼 소비됩니다. 택배 노동자들은 구역이 매우 중요하며 힘든 구역에 엘리베이터 없는 주택 오 층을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짐을 들고 오르락 내리락하고 차량을 주차하기 힘든 곳에 배송하면 주차 위반 신고와 싸움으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시간과의 싸움에서 반복적인 무릎 관절과 허리를 많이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신체적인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디지털화된 세상의 그림자 중 하나입니다. 이 위는 간호사입니다. 삼 교대 야간 근무, 의료사고 책임, 환자 보호자 감정노동, 번아웃률 상위 직군으로 사람의 생명을 다루면서도 의료체계의 허드렛일까지 맡고 있는 현실은 간호사들의 과중한 부담을 초래합니다. 일 위는 소방관입니다. 생명위험 상시 존재, 화재 재난 출동, 구조 응급처치 동시 수행, 피티에스디 매우 높습니다. 보건복지부 기준 공공직군 중 극단적인 선택 일 위입니다. 구조 대상은 누구든지 국민이며 본인의 안위보다 타인의 생명을 우선시해야 하는 구조자 역할이 고통을 심화하고 있습니다. 해당 순위는 챗지피티에서 팩트 위주로 조사 확인한 데이터 출처를 요약하자면 고용노동부 산업재해 통계보건복지부 공공직군 스트레스 지수, 통계청 극단적 선택률 및 평균 근속연수, 노동조합 조사, 민주노총, 한국노총, 언론사 한겨레, 조선일보, 연합뉴스 등의 직군별 인터뷰, 보도 분석 등을 챗지피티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검색하여 확인한 팩트를 가지고 만든 자료입니다. 챗지피티 인공지능으로 만든 순위에 공감하시나요? 인공지능으로 만들었지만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 인공지능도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본 순위에 재미로 봐주세요. 그리고 각 직업별 직책별로 상황에 따라 여건과 환경이 다르다는 걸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사와 경찰관이 순위에 못 들어갔다는 게 의외네요. 사회복지사분들 정말 일이 힘들어요. 사회복지사분들 중 중증장애인 시설에 있는 분들 사명감이 없으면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전 사회복지사 이 급 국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격증을 따기 위해 실습시설로 중증장애인 시설에서 실습을 했었는데 정말 사명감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사회복지사분들이 상위 순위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힘들고 아무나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경찰관분들도 현장직분들도 충분히 고생하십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하는 직업을 적어주세요.
인간 존엄과 노동의 가치. 노동은 인간의 얼굴을 가진 투쟁이다. 알베르 카무. 노동은 인생의 저주가 아니라 그 본질이다. 칼 마르크스. 유니폼 색은 다르더라도 흘리는 땀의 가치는 같다.